열폭탄 투하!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열기! 난로를 그대로 바닥에 깐 것처럼 상상 초월의 후끈함이 시작된다. 배한성 추천 2012년 흙구들 카펫 매트.
이야, 아이디어가 정말 기가 막히죠? 어떻게 매트에다가 황토와 흙을 넣어서 흙구들을 재현할 생각을 했을까요?
2012년 흙, 흙이 대세다. 흙침대 놓고 싶었지만 가격 때문에 너무 커서 못 놓으셨습니까? 그래서 탄생한 흙구들 카펫 매트. 천의 목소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 성우 배한성의 선택.
누구나 나이 들면 존경받고 싶어하죠. 그러나 조금이라도 험이 될 만한 건 또 안 해야 되죠. 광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유명 대학에서 겸임교수를 하고 있는 배한성이 망설임 없이 선택한 금메달 매트.
이번에 새로 나온 정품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를 상판에 쫙 깔았습니다.
방어 기능, 방수 기능은 기본. 제품 표면에 항균 처리, 위생적이고 깨끗한 바닥재.
이 절절절절 끓고 있는 바닥이 옛날 황토구들 그대로거든요.
건강한 자연의 원천 흙. 장인의 손길로 흙의 생명력을 담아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시멘트 바닥을 차단하고 흙의 기운을 전하기 위해 맨 아래면에 그 좋다는 흙, 황토, 백토, 규조토까지 쫙 깔았습니다. 직접 닿는 부위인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 상판에 황토를 한 번 더! 흙구들 원적외선이라 더 깊이, 더 뜨끈하게 놀라운 흙구들 원적외선 효과. 바닥에 깔면 흙구들, 침대에 깔면 흙침대로 따뜻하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한겨울에 반팔을 입어.
아이고, 이 매트만 키면 후끈후끈. 아이고, 덥다 더워.
절약된다.
빨리 보일러 안 꺼?
아, 무슨 소리야. 보일러 안 켰는데. 끄들 켰는데?
진짜?
이렇게 뜨거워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덥게 살아도 되는 겁니까?
아, 그럼요. 괜찮습니다. 절전형이니까 전기료 부담이 없죠. 기억나세요? 그 옛날 아궁이에 불을 조금만 지펴도 밤새 철철 끓던 그 구들이 말이죠. 흙구들은 열 보존율이 우수해서 전원을 꺼도 뜨끈함이 오래가서 더욱 경제적입니다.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연료비 부담 없이 덜덜 떨리는 추위 끝장내겠습니다. 매트의 가격 거품까지 끝장내겠습니다. 불필요한 유통단계 과감히 쳐냈습니다. 유통구조의 혁명이 이룩한 가격 26만 8천원 아닙니다. 23만 8천원도 아닙니다. 마지노선가 19만 8천원, 파격가 19만 8천원, 한 달 6만 6천원 투자. 잠깐, 금메달이 3개. 흙구들 카페트 매트는 금메달이 3개. 반드시 금메달 3개를 확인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네.
그 옛날에요. 왜 시골 할머님 댁 가면 할머님 직접 떼주시는 그 뜨끈한, 기분 좋은 뜨끈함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요.
흙구들에서 한 잔 자고 나면 뭐가 쫙 풀리는 것 같잖아.
와, 맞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흙구들을요, 옮겨왔잖아요. 바로 여기에. 좋은 황토에다가요, 백토, 규조토를 시멘트 바닥과 분리시키기 위해 맨 아래 쫙 깔았고요.
네.
그리고 피부와 직접 닿는 맨 위 상판 부분은요, 황토를 한 번 더 쫙!
아, 그 상판이 바로 정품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예요.
KCC 굿모닝의 베스트까지 꼭 확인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반하지 않겠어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겨있는 건강한 흙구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첨단 기능들 집안에 꼭 깔아만 놓으세요.
맞아요. 와우. 배한성 선생님께서 직접 추천해 주시니까 더욱 믿음이 가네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시지요?
제 삶의 최초이자 유일한 매트입니다. 탁월한 선택이 되리라 배한성 확신합니다.
열폭탄 투하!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열, 열기, 흙구들의 힘! 매트가 너무 후끈후끈하다면, 자고 일어나는데 몸이 개운하다면 물어보나 마나 2012년형 배한성 흙구들 카페트 매트입니다.
옛날 시골집 구들 그대로네.
아, 흙이, 아, 최고야. 아이고, 두끄두끄 좋다. 아, 이거 진짜 천국이 따로 없네.
어우, 시원하다.
첫째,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를 상판에 쫙! 쉽게 찢어지고 갈라진다고요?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를 상판에 쫙 깔아 걱정 없습니다. 방호 기능, 방수 기능은 기본. 제품 표면에 항균 처리, 위생적이고 깨끗한 바닥재. 둘째, 황토와 흙을 쫙 깔았습니다. 장인의 손길로 흙의 생명력을 담아 황토 구들장의 효과를 담았습니다. 흙의 기운을 전하기 위해 맨 아랫면에 황토, 백토, 규조토까지 쫙 깔았습니다. KCC 바닥재 굿모닝 베스트 상판에 황토를 한 번 더! 셋째, 후끈후끈 강력합니다. 난로를 바닥에 깐 것처럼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열! 바닥 냉기는 막아주고 국산기술 열선이 더욱 강력하게! 바닥이 절절 공기까지 후끈후끈! 영하 65도의 드라이 아이스를 매트 밑에 넣어도 후끈후끈 유지가 되는 온도를 확인하십시오. 넷째, 슈퍼 점보 사이즈로 넓고 안전합니다. 기존 더블 사이즈 매트와 비교 확 넓어졌습니다. 또한 조절기 이상 발생 시, 국부 과열 시, 취침 모드 시에도 과열 시 자동 안전 차단으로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중국산이 아닌 국내산 조절기 사용, 마음 푹 놓고 사용하세요. 겨울이면 그 옛날 구들장에서 시원하게 허리 관절을 지지고 싶은 어르신들에게 더욱 좋은 흙구들 카펫 매트.
연료비가 걱정되는 단독주택. 춥고 썰렁한 아파트에도 오케이. 1년 365일 우리 집은 흙구들 카페트 매트.
그래서 중요한 것이 흙구들이에요. 거리도 집안도 온통 시멘트죠.
그죠.
그래서 흙구들 카페트 매트를 깔아만 놓으세요.
네.
흙구들 원적외선이 나오는 곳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거예요. 네.
어떻게 이 가격이 가능한 거죠?
하나의 물건이 공장을 거쳐서 소비자 손에 오기까지 여러 유통 단계를 거치죠.
그죠?
그 중에 몇 개만 빼도 가격이 엄청 내려가는 거예요.
오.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흙구들 카페트 매트의 따뜻함에 중독되면 벗어나기 힘듭니다. 2012년 흙, 흙이 대세다. 흙침대 놓고 싶었지만 가격 때문에 너무 커서 못 놓으셨습니까? 그래서 탄생한 흙구들 카페트 매트. 덜덜 떨리는 추위 끝장내겠습니다. 매트의 가격 거품까지 끝장내겠습니다. 불필요한 유통단계 과감히 쳐냈습니다. 유통구조의 혁명이 이룩한 가격 26만 8천원 아닙니다. 23만 8천원도 아닙니다. 마지노선가 19만 8천원, 파격가 19만 8천원, 한 달 6만 6천원 투자.
제 삶의 최초이자 유일한 매트입니다. 탁월한 선택이 되리라 배한성 확신합니다.